전국 최대 사과 생산지인 안동시 길안면 사과재배 농가가 지난 사월 서리 피해를 입었습니다. 그러나 농가와 보험 계약을 한 농협중앙회간에 피해 보상을 둘러싸고 공방을 벌이고 있습니다. 조동진 기자의 보도입니다.
안동시 길안면 전 지역에 지난 사월 십일부터 이십오일까지 네 차례에 걸쳐 서리가 내렸습니다. 서리가 여러 차례 내리면서 열매의 중심화가 수정이 안되고 떨어지는 현상이 속출했습니다. 이 부사 사과나무는 지금쯤 굵고 정상적인 열매가 주렁주렁 달려 있어야 합니다. 아, 그러나 지금은 오십 퍼센트 이상 알이 작거나 떨어져 버렸습니다. 상황이 이러하지만 봄 동상해 보험에 가입한 이백육십사 농가 가운데 십이 퍼센트만이 피해 보상을 인정받고 나머지는 대상에서 제외됐습니다. 농협중앙회 측은 열매가 얼어서 속이 새까맣게 변하고 중심꽃이 짧아져야 서리 피해를 인정할 수 있다는 입장입니다. 농민들은 서리가 얼지 않아도 수정률이 극히 저조하고 상품성이 떨어져 피해는 불가피하다고 주장합니다.
꼭지가 노랗고 으러진데 안 되는데 그게 아니라 그래요. 아니고 또게 보면 안이 검어야 돼야 많이 서리 피해다. 보다시피 꼭지가 노랗거나 자꾸 으러지겠네. 점점 사과가 없어지겠네.
농민들은 농작물 재해보험의 약관이 현실과 동떨어져 있다며 포괄적으로 인정하는 방향으로 개선돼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농식품부에도 계속 건의하고 있습니다마는 현실에 맞는 어, 재보험 약관 개정이 이루어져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농협중앙회는 불합리한 약관 개정보다는 더 비싼 보험료를 내고 보상 적용이 잘 되는 종합보험에 가입하면 된다는 입장으로 누구를 위한 농협인지 농민들은 묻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조동진입니다.